자, 모양만 보면은, 모습만 보면은 서울에 있는 종로에 있는 익선동 그 모습이 보이시죠? 저 입구의 첫 번째 집이 그 민박업 등록을 해서 에어비앤비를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보시면 여기는 그냥 이렇게 희소성 있는 한옥 마을로 보시면 돼요. 석가래 이렇게 살아있는 모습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 집은 기본적인 수리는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약간 이렇게 한옥 느낌이 아닌 약간 신형 느낌으로 만들어진 주택입니다. 보시면 마당 한켠에 여기는 다 잔디가 아닌 그 공구리 깔아서 돼 있고, 이건 화단이 예쁘게 있어요. 화단을 운용해서 여름엔 되게 예뻐요. 사실 여름에는 예쁜데 약간 겨울에는 약간 추워 보이죠. 아무튼 이 부분 샤시나 이런 부분 다 수리를 해서 사용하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이중으로 되어 있네요. 보니까요. 샤시도. 그래서 실내에 들어가서 이 서까래 있는 모습하고 방 사이즈 이런 것들을 안내해 드려 보겠습니다. 들어오니 약간 아늑한 느낌이 듭니다. 여기 신발장도 손수 만들어진 느낌이 들고요. 이게 바깥의 문, 그다음에 중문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특이해요. 보시면 바닥도 약간 에폭시로 해서 그냥 칠했어요. 장판이 아닙니다. 그리고 다른 한옥집하고 약간 다른 느낌이 이쪽 이 부분을 확장을 했네요. 여기하고 그다음에 여기 방 하나가 있던 거를 확장을 해서 더 큰 거실로 지금 사용하고 계신 것 같아요. 샤시 이렇게 달고 보일러 깔고 이만큼의 방 하나하고 거실 쪽 이 부분을 확장해서 거실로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이 한 개예요, 결론은. 원래는 한옥마을이 방이 두 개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확장하는 바람에 한 개를 쓰고 계시는 거고요. 위에 보시면 서까래 보세요. 여기에 보면은 숫자가 있을 텐데 어딘가에 여기 있네요. 자, 여기는 욕실. 욕실이 약간 커서 안에다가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주방. 약간 이렇게 신식으로 만들어진 한옥마을이에요. 실제로 이 위에도 이 안에도 서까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거주하는 거기 때문에 막아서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거고요. 안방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에어컨 있고 여기도 이 안에 서까래가 있습니다. 자, 정리할까요?
여기는 강화 관청리 그 한옥마을만 모여있는 곳입니다. 한옥마을이 한 12, 3개 있어요. 근데 여기에 이제 그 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리고 이 한옥 자체가 약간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에어비앤비라든가 다 가능합니다. 민박업 등록 가능합니다. 근데 이 집은 방이 한 개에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또 이런 느낌의 한옥의 에어비앤비가 또 좋아하실 수 있는 케이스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